Little Princess 세 번째 수업입니다. Sarah, Sarah는 서 있었다. Stood, stand의 과거죠. Stand가 서 있답니다. 이것의 과거가 stood, 서 있었다죠. 서 있었다. Quietly, t가 거의 소리가 안 나네요. Quiet은 조용한입니다. 조용한, quiet, quietly인데요. ly는 영어에서 뭐뭐 하게의 뜻입니다. 결국 조용하게죠. And 그리고 watch, watch는 지켜보다. Watched, ed는 뭐뭐 했다죠. 과거입니다. 뭐뭐 했다. 보면은 지켜보았다가 되겠죠. 발음이 트인데요. 살짝 튕겨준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Watched라고 읽으신 것은 좋지 않고 watched, 지켜보았습니다. 누구를? 미스 민친을. Why, 왜, does, 하는가. 원래 does는 뜻이 없습니다. 뜻이 없는데요. 처음 배우신 분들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제가 해석을 만들었습니다. She, 그녀는 say, 말한다. 자, 영어를 쉽게 하는 요령 중 하나가 다 동사에서 끄는 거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왜 그녀는 말하는가? That, 그것을. She, 그녀는 thought, thought, thought 또는 thought, 생각한다, think의 과거입니다. 생각한다, 생각한다, thought, 생각했다. 자, 의문문의 특징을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우리나라 말은 물어보는 말이건 평소에 그냥 하는 말이건 주어가 제일 앞에 나오고 그 뒤에 동사가 나오는 것에는 변함이 없습니다. 중국어도 그렇고 일본어, 일본어도 똑같습니다. 근데 영어는 어, 뒤에 물어보는 말이 되려면요, 주어 뒤에 있던 동사가 주어 앞으로 넘어와야만 그것이 가능합니다. 그런데 한 가지 조건이 있습니다. 이 주어를 넘어오려면요, 상당한 힘이 필요합니다. 힘이 필요하죠. 뭔가를 넘어가려면은 그 힘은 특별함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영어에는 주어를 넘어갈 수 있는 특별한 동사가 있고 못 넘어가는 일반 동사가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걸 다 외우시려면은 굉장히 머리가 아프실 것 같은데요. 사실 그렇지가 않습니다. 비동사는 달랑 am, is 세 개, 조동사는 달랑 다섯 개. Will, can, may, must, should 다섯 가지입니다. 물론 좀 더 있을 수 있는데요. 많이 외우면 헷갈릴 뿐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세 개, 이거는 다섯 개, 다시 여덟 개만 주어를 넘어갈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머지 동사들 있죠? 나머지 동사 수십만 개의 동사들은 어떻게 주어를 넘어갈까요? 못 넘어갑니다. 못 넘어가면 어떻게 될까요? 대신 넘어가 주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 사람이 바로 do입니다. Do. do가 주어 앞에 대신 넘어와 주는 거죠. 볼까요? Why, 왜, why, 왜, does 하는가, she, 그녀는 say, 말하는가. 자, say는 말하다죠. 비동사도 아니고 조동사도 아니죠. 주어를 넘어갈 수 없고 물어보는 말을 만들 수 없습니다. 그래서 위에서부터 내려오는 게 있습니다. 주어를 넘어가서 하늘로부터 내려오는 do. 이 do가 주어를 넘어가죠. 이 do가 주어 앞에 있기 때문에 이게 물어보는 말이 되는 겁니다. 자, 이 이에스는 어디서 하냐면요. 자, 그것은 여기 원래는 여기 있었습니다. yes가 원래 지금을 나타내죠. do는 일반 동사를 도와주는 대신에 그 일반 동사 뒤에 있는 yes, 지금, ed, 과거를 나타낸 말이 있으면 그것을 자기가 가져가는 습관이 있습니다. 없으면 어떡하죠? 없으면 가져가지 않습니다. 여기서는 원래 say 뒤에 s가 있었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위에서 내려오니라고 힘들었겠죠. 힘들어서 뒤에 있는 일반 동사가 자기를 대신해서 주어를 넘어가 주신 것에 대한 감사함으로 s나 ed 있을 때만 줍니다. 그래서 이제 yes 줬는데요. 왜 yes가 아니고 es로 보이네요? 그것은 O 다음에는 s를 쓸 수 없고 이에스를 써야 되는 영어의 문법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does가 지금 she 앞에 있는 겁니다. I am, 나는 이다. Not, 아닌. 나는 이지 않다. Beautiful, 아름다운. 합치면은 아름답지 않다. So, 그래, so. Why, 왜, does. 뜻이 없죠. 하늘에서 내려온 두두두두두두. 일반 동사를 도와주는 do입니다. 주어 앞에 있기 때문에 뒤에 물어보는 말이 되겠죠. Say, 그녀는 말하는가? It, 그것을. 원래는 여기에 s가 있었을 겁니다. 지금을 나타내는 말이죠.
근데 이 do가 on이라고 힘들다고 일반 동사인 s가 일반 동사인 say가 뒤에 있는 s를 이렇게 선물로 준 겁니다. Sarah. Sarah는 was 이었습니다. 이었다죠. Is의 과거입니다. 이다. 이었습니다. Not 아닌, 합치면은 아니었습니다. Beautiful 아름다운, 합치면은 아름답지 않았습니다. But 그러나 her 그녀의 father 아버지는 was 이었습니다. Rich 부유한, 부자인, 부자인 상태이었습니다. 부자였습니다. And 그리고 Miss Minchin, 민친 양은 like, like 좋아하다죠. 좋아하다. 자, ed가 붙으면은 뭐뭐 했다인데요. e로 끝나는 단어는 d만 붙이면 되죠. 그래서 좋아했습니다. Girls, girl, 소녀, z, z는 들이죠. 소녀들을, 어떤 소녀? With, 무엇 무엇을 가진, 뭘 가진? Rich, 부유한, 부자인, fathers, 아버지들을 가진. 자, 다시 한번 해석해 보겠습니다. And 그리고 Miss Minchin, 민친 양은 liked, 좋아했습니다. Girls, 소녀들을, 어떤 소녀들? 부자인 아버지들을 가진 소녀들을. Because, 왜냐하면, 왜냐하면 뭐뭐 때문에, it, 그것이, was, 이었다. 자, 동사에서 끊는 게 포인트죠. 왜냐하면 그것은 이었기 때문에. 뭐였기 때문에? 좋은. 합치면 좋았기 때문에. for는 뭐뭐에 대해서도 되고 뭐뭇을 위해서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뭐를 위해서? The school, 그 학교를 위해서. School 학교죠. And 그리고 좋았기 때문에. For 뭐를 위해서? Miss Minchin, 민친 양을 위해서. Too 또한. 자기 이익 때문에 부자 아버지들은 학생들을 좋아하는 뜻이군요. 음, 좋지 않네요. Sarah, Sarah는 is입니다. 어, 한, good, 좋은인데요. 착한이라는 뜻입니다. 좋은 소녀라는 뜻이 여러 가지 뜻이 있을 텐데 여기서는 착한 뜻입니다. 착한 소녀입니다. 미스터 크루, 크루시는 said, say의 과거죠. Say, 말한다, 말한다, said, 말했습니다. To, 누구누구에게, 미스 민친, 미스 민친에게.
그녀의 mother, 어머니는 was, 이었습니다. 이다의 과거죠. is, 였었죠. French, French는 프랑스인의입니다. 프랑스인의 상태이었습니다. 결국은 프랑스인이었습니다죠. So, 그래서 she, 그녀는 speak, 말합니다. 동사 뒤에 s는 지금을 나타내죠. 지금 말한다 뜻이니까 그냥 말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Speaks, 말합니다. French, 이 French는 여기서는 프랑스 말이었습니다. 프랑스 말. 프랑스 말을 well, 잘. She, 그녀는 loves, love, 사랑한다. 바로 끝나네요. 동사 뒤에 s는 지금을 나타내죠. Loves, 사랑합니다. Book, 책이죠. Book, 책인데 명사 뒤에 s는 들이죠. 책들을. And, 그리고 she, 그녀는 read. Read는 책을 읽다죠. 책을 읽다. 동사 뒤에 s는 지금이죠. Read. 자, z인데요. 드하고 z하고 합쳐져 가지고 reads가 됩니다. 책을 읽습니다. All the time. All 모든, the 그, time 시간에. 자, 영어는 시간 앞에 에나 동안이 자주 생략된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모든 시간에, 모든 시간 동안 이렇게 해석하시면 됩니다. 그러나 she, 그녀는 must, must 뭐뭐 해야 한다. Play, 논다. 합치면은 그녀는 놀아야만 합니다. 이것을 따로따로 해야 합니다, 놉니다 라고 해석하진 않습니다. 그녀는 놀아야만 합니다. 같이 해석하셔야겠죠. With, 누구누구와 함께. 자, 이제 the인데요. 이제 the는 모음 앞에서는 d라고 있습니다.
모음은 뭐냐면요. 좀 복잡하긴 한데 그냥 쉽게 우리나라 말로 읽었을 때 이응으로 시작하면은 이제 모음이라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제 발음이 이게 other죠? other. 이응으로 시작하죠? 그래서 이거를 D라고 읽어주시면 좋겠습니다. other는 원래 뜻이 다른인데요. The other는 합쳐가지고 그 나머지라고 해석되도록 약속이 되어 있습니다. 그 나머지 girl, 소녀, 명사 뒤에 쓰네요. 소녀들과 함께 girls, and 그리고 만듭니다. 자, 이 부분은 매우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입니다. 자, 앞에 must가 뭐뭐 해야 한다죠? 조동사의 일종입니다. 그리고 특별한 동사죠. 영어에서 특별한 동사는요, 어, 한 번 쓰고 다시 쓰기보다는 생략하는 습관이 있습니다. 그래서 뒤에 make 앞에 여기 must가 생략된 것입니다. 그래서 해석하실 때 그리고 만듭니다가 아니라 만듭니다가 아니라 그리고 만들어야만 합니다. 이렇게 해석하셔야 됩니다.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죠. 영어는 동사 해석이 가장 중요합니다. 누구를? New. 자, 미국 사람들은 new보다는 do에 가깝게 소리냅니다. New, 새로운, friends, 친구들을. 자, 동사, 아, 명사 뒤에 s는 들이죠. Friends, 친구들을. Too, 또한. Of course, 물론. Said, 말했습니다. Say의 과거죠. Said, 말했습니다. 읽으실 때 이제 say라고 읽진 않습니다. Said, 그럽니다. Said, 말했습니다. Miss Minchin, 민친 양이. She, 그녀는 smiled, smile, 미소, 미소를 짓다. 미소를 지었습니다. ed가 뭐뭐 했다 과거인데요. e로 끝나는 단어는 d만 붙이면 되죠. 그래서 d만 붙었습니다. Again, 다시. Sarah, Sarah는 자, is going to인데요. 이거는 여러분들 중학교 다니실 때 많이 배우셨던 숙어입니다. Be going to 다음에 동사가 나올 때는 뜻이 will이죠. 뭐뭐일 것이다, 뭐뭐일 것이다 입니다.
Be는 이다죠. 이다인데요. M, R, is가 원래 비동사인데요. 영어에서는 to 다음에 동사는 반드시 동사 원형을 쓰게 되어 있습니다. 동사 원형. 원형은 원래 형태 정도의 뜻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저희가 외울 때 그 원래 모양이 그 원형입니다. go의 원형은 go입니다. come의 원형은 come이죠. 저희가 외우는 동사의 모양이 다 원형인데요. 어, 단 한 가지 원형이 다른 동사가 하나 있습니다. 그게 바로 be입니다. Be는 am, is의 원형은 be입니다. 그래서 to 다음에 원형을 쓰니라고 be를 썼습니다. 뜻은 이다죠. 합치면은 그녀는 일 것입니다. Very, 매우, happy, 행복한. 합치면은 행복할 것입니다. Here, 여기에서는 미스터 크루, 크루시. 미스터 크루, 미스터 크루는 stay, stay, 머무르다죠. 머무르다. ed는 뭐뭐 했다, 과거죠. 합치면은 머물렀습니다. In London, 런던에. 자, for가 나온대요. For 뒤에 시간이 나오면은 for는 뭐뭐 동안의 뜻입니다. a가 일이죠. week는 주입니다. 합치면은 한 주 동안. He, 그는 and 그리고 Sarah, Sarah는 went, go의 과거죠. go, 간다, went, 갔습니다. To 뭐뭐로 the 그 shop, shop 가게, shops 가게 들로. And 그리고 he 그는 bought, bought. 자, 오유는 오 소리 나네요. 지에이치는 대부분 소리가 나지 않습니다. T는 티읕이니까 bought이죠. 뜻은 buy의 과거입니다. buy, 산다죠. 물건을 산다. bought, 샀습니다. Many, 많은. Many, 많은이죠. Beautiful, 아름다운. Expensive, expensive, 값비싼.
Dresses, dress, 옷, dresses, dresses. S와 같은 뜻이죠. 들인데요. 옷들입니다. 여기서 이제 그 S로 끝났는데요. 지금 드레스가 옷이죠. 거기에 또 들이라고 S만 붙이게 되면 발음이 어떻게 될까요? Dresses, 스스스 되겠죠. 그럼 드레스 세 벌은 스스스가 되나요? 그렇지 않겠죠. 이상하죠. 알아먹기가 어렵죠. 그래서 S로 끝나는 단어들은 S를 붙이진 않고 이에스를 붙여야지 듣는 사람이 알아들을 수 있겠죠. 그래서 이에스를 붙입니다. Dresses, 옷들을. For, 무엇 무엇을 위해서. His, 그의 daughter, 딸을 위해서. He, 그는 bought, bought 뜻이 뭐였죠? 자, 샀다, 사주었다. Book, book이 뭐죠? 책입니다. Books, 명사 뒤에 쓰는 들, 책들을. And 그리고 flower, flower는 꽃이죠. Flowers, 꽃들을. 누구를 위해서? Her, 그녀의 room, 방, 방을 위해서. And 그리고 a, 한 big, 큰 doll, doll이 인형인데요. 영국식 발음은 doll입니다. 근데 우리는 보통 미국식 발음을 쫓아가죠. 한 큰 인형을 샀습니다. 어떤 인형? With, 무엇 무엇을 가지고 있는. 뭘 가지고 있는? Beautiful, 아름다운 dresses, 옷들을. Too, 또한. 앞에 나왔던 단어들이 계속 반복되죠. 이 책의 훌륭한 점입니다. 계속 책을 읽다 보면은 저절로 단어가 암기될 수 있도록 만든 책입니다. Miss Minchin, 민친 양은 smiled, 미소를 지었습니다. But, 그러나 she, 그녀는 said, 말했습니다. To, 누구누구에게. Her, 그녀의 sister, 여동생에게. 사실 이게 여동생인지 언니인지 알 수 없는데요. 여기서 아마 언, 언니는 아닌 것 같고 여동생 같습니다. 어밀리아, 어밀리아에게. 여동생의 이름이 어밀리아입니다. All, 모든 that, 저, 돈, money, 돈, on 뭐뭐 위에 뭐뭐에, dresses, 옷들에. 결국 이 문장은 동사가 없는데요. 저 모든 돈을 저 옷들에 쓰다니, 뭐 이런 말이 생략된 겁니다. For, 누구누구를 위해서.
A child, 한 child, 아이를 위해서. 어떤 아이? Of 뭐뭐의 seven, 일곱인데요. 이게 살이란 말이 빠진 거죠. 일곱 살 먹은 아이를 위해서. She, 그녀는, 자, look가 보다인데요. 본다. 똑같은 퍼센트로 보인다라는 뜻도 갖고 있습니다. 이것은 보인다입니다. 본단지 보인단지는 알 수 없습니다. 뒤를 읽어봐야 되기 때문에 본다하고 보인다하고 반반씩 쓰인다고 생각하셔야 됩니다. 여기서는 보인다입니다. Like는 뜻 두 가지죠. 좋아한다. 두 번째는 뭐뭐처럼, 뭐뭐같이. 이것은 두 번째 뜻입니다. 그녀는 보인다. 뭐처럼? 한 little 작은 princess 공주처럼. Not 뭐뭐가 아니라 a 한 school 학교 girl 다니는 소녀가 아니라. 결국 이 책의 제목이 이 책의 악당인 미스 민친이 세라를 보고 했던 작은 공주라는 이름으로 붙여져 있네요. 네, Little Princess 세 번째 수업을 이제 업로드했습니다. 그 원래는 지난주에 이제 영상을 세 개 정도 올릴 수 있었는데요. 말씀드렸다시피 제가 이제 컴맹이지 않습니까? 이 컴맹이 농담이 아니고 진짜 컴맹입니다. 제가 뭔가를 건드린 것 같은데요. 하여튼 컴퓨터가 아주 깨끗해졌습니다. 남아있는 게 하나도 없습니다. 모든 것을 새롭게 시작했습니다. 인터넷에 업로드 시킨 것 외에는 모든 자료가 다 사라졌습니다. 그래서 이게 다시 복구하고 다시 자료를 만들고 다시 올리느라고 이제서야 올리게 됐습니다. 아, 미리 죄송하다 말씀드립니다. 일월 말이 되면은 고삼 학생의 수능 특강이라 그래가지고 굉장히 두꺼운 책 수업을 이제 시작해야 합니다. 그 책을 시작하게 되면은 수업 준비하는데 거의 하루 종일을 투자해야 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영상을 올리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때가 되면은 아마 일주일에 하나 정도를 겨우 올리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전에, 그러니까 일월 말이 되기 전에 최대한 많은 수의 동영상을 업로드할 생각입니다. 특히 Little Princess는 이제 이 책에 대한 수업은 끝내는 것이 제 목표입니다.
어, 말씀드렸던 것처럼 모든 책을 다 끝까지 제가 수업을 해드릴 수는 없습니다. 이제 그 출판사 쪽에서 제게 그렇게 수업해도 된다라고 허가를 해주셨으면은 제가 그렇게 해드렸을 겁니다. 그렇게 하고 싶고요. 그런데 이제 한국 지부에 문의를 드렸더니 그분들께서 영국 본사에 이제 문의를 아마 하셨겠죠. 하시고 나서 어떤 결과가 저에게 와야 되는데 오지 않았습니다. 그 뒤에 제가 데모 동영상 파일을 다시 한국 지부에 이제 올렸는데 그 뒤에 아무런 답변이 없습니다. 아마 지켜보자 아마 이렇게 생각하신 것 같아요. 근데 제 생각에 제가 끝까지 책, 책을 끝까지 수업을 하게 되면은 안 좋은 점이 하나 있습니다. 좋은 점은 많죠. 안 좋은 점은 책을 이제 구입하지 않으셔도 수업을 하는 게 가능하거든요. 물론 수업 효과는 좀 떨어지겠지만 수업을 들으신 것은 가능하죠. 그래서 책을 구입 안 하실 확률이 높지 않습니까? 그렇게 되면은 이렇게 좋은 책을 만드신 분들에 대한 예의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제 입장에서는. 저는 이 책이 굉장히 좋거든요. 이 책들을 여러분들이 보시고 또 저랑 수업하지 않은 책도 여러분들이 구입하셔서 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해주셔야지 이렇게 좋은 책을 만드는 분들이 또 다른 좋은 책들을 만들 수 있는 연결고리가 됩니다. 그래서 저작권을 떠나서 이 책의 어떤 책이든 간에 앞으로 한 모든 원서 수업은 딱 절반까지 수업을 합니다. 모든 책의 절반은. 사실은 절반까지 수업하면은 그 책에 나온 여러 가지 중요한 어휘들을 다 이제 마스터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어떤 책이건 원서는 끝까지 보셔야지 확실한 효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 나머지 절반은 내리막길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올라가기는 힘들지만은 내려온 것은 어렵지 않습니다. 내려오실 때 조심히 내려오시고, 그리고 모르시는 부분들, 힘든 부분이 있으시면은 제게 이제 댓글 남겨주시면은 성심성의껏 자세히 말씀드릴 것을 약속드립니다. 오늘도 고생하셨습니다. 화이팅!